오케이, 오늘은 근무 중간에 은행 가는 날 50분 정도밖에 없는데 50분 동안 가서 만들고 와야 돼요. 도착하자마자 사람들이 너무 많다. 다시 와야 돼. <laughs> 다음 수술 있어갖고 지금 잠깐 나온 거예요, 짬내서. 아, 진짜 마우스패드 사주고 싶다. 무려 i5입니다. 맞다. 넣어볼게요. 요거면 될까요? 이거다. 여보세요? 좀 어떻게 됐어? 오케이, 오케이. 조금만 <laughs> 기다려줘. 아, 나도 빨리 가고 싶어. <laughs> 좀 기다려줘. 사이가 안 되긴 났네. 지금 큰일 났어요, 지금. <laughs> 지금 다들 기다리고 있어갖고. 아씨. 원더풀. 저희 집을 좀 살짝 공개를 하겠습니다. 지금 엉망이거든요. 왜냐면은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좀 정리를 좀 해야 된다 해서 뭐 하고 있는데 많이는 못했고, 오늘 밤에 와서도 지금 엄청 많이 해야 돼. 음에 더러운 것. 이게 뭐냐면은 얼마 전에 집주인한테 연락이 왔어요. 아, 자기들이 집을 좀 들어와서 살아야 되겠다. 그럼 나가라는 거지. 그래서 지금 멘붕이야, 멘붕. <laughs> 원더풀. 지금 정말 급작스럽게 이사 가게 됐어요. 원래는 이사 갈 생각도 없었고 저 집에서 한참 동안 살고 싶었었는데 갑자기 집주인이 뭐 어떤 이유에서인지 모르겠지만 본 집이 따로 있는데 좀 실거주를 해야 된다 해서 나가라 해서, 아, 진짜 억울한 것도 좀 있거든요. 아, 그래도 좀 많이 애착을 좀 갖고 많이 꾸미고 그랬던 집인데 이제 갑자기 이게 나가게 되니까 뭐 섭섭한 거지. 나도 좀 많이 억울하고, 물론 집주인으로서는 당연히 권리를 행사한 거라서 저도 거기에 대해서 더 말할 건 없어요. 원래는 그 집주인이 계속 여기 은마아파트에서 살라고 했으면은 저는 계속 살았을 것 같아요. 왜냐면 저도 이제 막 그냥 잘 꾸며놓고 그냥 이 집에 그냥 쭉 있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그냥 거의 타의로 지금 이사를 가고 있습니다. 예. 일과 다 마치고 집에 가서 이제 집을 싸야 돼요. <laughs> 아까 보셨다시피 짐이 많이 안 싸졌어요. 깨작깨작만 해갖고 막 그냥 어지럽혀져 있고 막 그런 상태여갖고 큰일 났어.
제가 이렇게 제 시간이 이렇게 많지는 않아요. 병원에도 빡딱 완전히 프라이빗하게 있는 제 공간은 별로 없어요. 누구나 다 그냥 들어오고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어떤 다른 사람 눈치 보지 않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공간이 생각해보니까 차네. 아, 또 하나, 부끄럽지만 짐 싸는 거 잘 못해요. 정리정돈에 대해서 좀 약간 취약하달까? 그래서 좀 와이프가 많이 도와주고 있긴 한데 내 방에 있는 내 짐은 내가 싸야 돼서 책도 좀 많고 잡동사니가 되게 많아. 제가 어떤 물건을 하나 이렇게 사면은 그 버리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. 왜냐면 내가 어쨌든 간에 추억이 좀 있고 굳이 이렇게 버리고 싶지 않다? 이게 좀 그래도 간직하고 싶은? 그래서 맨날 혼나. 버리라고 좀. <laughs> 와, 저 집 보이네요. 저 집 보이십니까? 지금 현재 제일 비싼 아파트가 저 오른쪽에 저기 저걸로 알고 있어요. 펜트하우스라고 들었는데, 야, 부럽다. 개 부럽다. 저희가 이제 그 수학 1타 강사님 현우진님이라고 계시는데, 그분이 사시는 집이라고 하네요. 부럽다. 많이 부럽다. 조금 많이 부럽다. 지금 또 이사 가는 데가 또 전세거든? 또 언제 또 이렇게 반복될지도 몰라. 또. 그래서 지금 전 국민의 모든 그 집이 없으신 분들의 서러움을 지금 제가 함께 <laughs> 공감하면서 <clears throat> 지금 현재 상태에서 잘 맞춰서 살아야지. 그래도 우리는 대한민국 국민이니까 대한민국 법에 맞춰서 잘 생활해야죠. 어쨌든 간에 내일 이사를 갑니다. 원더풀. 자, 이 시간이 밤 11시입니다. 제 방을 좀 정리해 볼까 합니다. 이게 뭐 많지는 않아. 이게 보면은 저 전공의 때 배웠던 교과서, 진짜 교과서, 이 넬리간이라고 두껍죠. 웃긴 게 제가 레지던트 때 교과서가 한번 바뀌었어. 우린 교과서가 두 개야. 하나는 또 이거야, 마테스라고. 이제 성형외과 레지던트가 이제 4년 동안 수련을 받는데 1년차, 2년차 때는 저 마테스라는 걸 공부를 했는데 갑자기 중간에 바뀐 거야. 우리는 새로운 교과서로 3, 4년차 때 다시 공부를 한 거지. 되게 억울했어요, 그때. 그래서 웃긴 게 시험 범위도 반은 마테스에서 나오고 반은 뭐 뒤쪽에서 나오고, 이게 되게 좀 약간 혼돈의 시기? 그게 좀 있었어요. 그렇다고 공부를 열심히 했던 건 아니지만 그래도 볼 게 많았다는 점. 인천 집에는 이거보다 이거 책장이 한 진짜 2배, 3배? 아하, 아하.
찍어?
네, 찍고 있어요.
응.
응. <laughs> 응. 예, 추억을 담아야 돼서 이걸 보면서 이게 어떤 건지.
빨리 치워.
아, 예, 아, 예, 예.
빨리 치워.
아, 예, 빨리 치울 건데요. 그래도 좀만 좀 얘기 좀 할게요. 네. <laughs> 조금만, 네. 알겠습니다.
아니, 아침에 뭐 하고 밤에 찍어?
아침에, <laughs> 야!
주말에는 뭐 하고?
주말에, <laughs>
아, 너무 더럽잖아. 그거 찍지 말고 빨리.
여기 더럽다니요. 예?
아, 너무 지저분해!
누가요? 원더풀. 아, 이게 뭐 제 자랑은 아니지만 그래도 있으니까 야, 한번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요거는 뭐 알다시피 성형외과 전문의 자격증 인증. 야, 네, 진짜 이걸 따려고 얼마나 개고생했는지, 아, 진짜 다시 하라면 못할 것 같아요. 이건 정말 너무 힘들었어. 이걸 따는데 저 정말 수명이 단축되는 듯한 느낌을 들었어요. 너무 힘들었고 뭐 그만큼 보람도 있었지만, 예, 따는 <laughs> 과정이 수월하지가 않았어. <laughs> 그래도 고생 끝에 낙이 온다고, 예, 이걸 따서 얼마나 뿌듯했는지 몰라요. 예. 멋있다. 제 어머니가 이거 보고 되게 자랑처럼 보였거든. 아예 우리 아들 막 이렇게 이런 거 땄다 막 하는데, 아니 나는 잘 모르겠어. 엄마 미안. <laughs> 원더풀. 지금 밤 12시입니다. 쓰레기 버리러 가고 있어요. 내일 바로 이사 간다고 하니까 느낌이 묘하네요. 이게 오늘로서 보는 마지막 아파트 광경이네요. 네. 바이, 再见, さよなら, 잘 있거라. 아, 우리 집 짐이 이제 나가고 있네요. 한번 볼까요? 저는 출근합니다. 이사해서 저는 필요 없는 인력으로 분류됐습니다. 아, 은마아파트 안녕, 안녕, 안녕.